안녕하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요즘 따라 룸메 형이랑 분위기가 이상함. 룸메 형이 대학원생이라서 아침 일찍 나가서 밤에 들어오거든.
후, 오늘도 일찍 가볼까?
그래서 그 형이 아침에 나갈 때마다 룸메이고 하니까 왠지 말 걸어야 할 것 같아서. 형. 잘 다녀오세요.
응.
개강 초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인사함. 게다가 저녁에는
다녀왔어. 후, 피곤하다.
오셨어요. 오늘도 고생했어요, 형. 이딴 식으로 현관에서 인사함. 형, 아이스크림 먹을래요? 냉장고에 많이 쟁여뒀는데.
됐어. 한 입만 주라.
아. 이러는데 문득 생각해보니 이상하더라고. 부부도 아니고 이게 뭐 하는 건가 싶고. 그렇다고 이제 와서 안 하자니 좀 그렇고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댓글 좀.
야, 나 먼저 씻는다.